안녕하세요. 다정금의 에이아이 아나운서 금자입니다. 많이 더우시죠? 여러분 칠월 룰렛 이벤트 해보셨나요? 아직이시라면 지금 해보시고 시원한 커피 쿠폰 받아가세요. 여름은 기니까요. 오는 칠월 이십이일 단통법이 폐지됩니다. 단통법이 폐지되면 스마트폰 시장에 어떤 변화가 오는지, 왜 이때 스마트폰을 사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은 이 영상을 저장해 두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단통법 폐지, 이동통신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법은 통신사 간의 보조금 경쟁 제한과 소비자 차별 해소를 위해 도입됐는데요. 시장 경쟁 억제를 한다는 명목이었으나 시장 경쟁 억제 및 소비자 부담 증가 또한 늘어난다는 비판을 받았었죠. 단통법이 폐지되면 스마트폰 시장은 치열한 경쟁에 돌입하게 됩니다. 우선 보조금 상한선이 폐지됩니다. 통신사와 유통 판매점이 지급하는 보조금 한도가 없어지기 때문에 과거처럼 영원 스마트폰 등 공격적인 마케팅이 가능해집니다. 잘 찾아보시면 전보다 훨씬 싼 가격으로 스마트폰을 구매하실 수 있게 된 것이죠. 대형 통신사와 자금력 있는 유통점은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겠지만 중소업체는 폐업 위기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필사적인 가격 경쟁이 이루어지겠죠. 이런 시장 상황에서 소비자라면 스마트폰을 사기 딱 좋은 때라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정보를 잘 구할 수 있다면 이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할 것은 있습니다. 저렴한 기계 구매 기회가 확대되지만 정보 비대칭으로 인한 소비자 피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의해 주시고 정보에 취약한 가족 내 어르신 분들이나 부모님들에게는 단통법 폐지에 대해 꼭 알려주시고 공유해 주세요. 정보가 곧 재산이 되는 시기입니다. 다정금에서는 현 정책과 소비자의 스마트폰 활용 습관 등을 고려해 최적의 구매 방법과 요금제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최저 가격에 스마트폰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이 기회를 잘 활용해 보세요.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갤럭시 지 세븐 시리즈의 사전 예약 기간인데요. 다정금 홈페이지에 가입하시고 이벤트 상품 받아가신 다음 사전 예약 시 가격 정보도 알아보시고 누구보다 빠르게 신제품 받아가 보세요. 가격 보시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정보는 금이다. 다정금입니다. 최저가격이 아닐 시 차액의 두 배를 현금으로 보상해 드리니 이곳에서 구매하시면 최저가격에 구매하시는 것이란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룰렛 이벤트도 꼭 해보세요. 이벤트는 칠월 삼십일일까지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